안녕하세요. 헤어닥터의 영원쌤이 여러분 보러 왔어요. 여러분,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여러분하고 재밌는 노-, 노래 한번 하려고 이 자리에 앉았어요. 무슨 노래인지 궁금하세요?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에게 깜짝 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우리 끝까지 봐주실래요? 지금 이 친구 머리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나요? 제가 오늘은 이 친구 머리를요, 정말 재밌는 머리를 만들어 보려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런 머리를 어, 정말 이런 머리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데요, 정말 재밌어요. 제가 재밌는 머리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눈 떼지 말고 봐주실래요? 이 머리를, 이게 뭐냐면 우리 어렸을 적에 어르신들이 그랬잖아요. 이게 후까시 놓는다는 머리 아시죠? 시청자 여러분. 전체 한번 후까시를 넣으면 어떤 머리가 나오려나 한번 봐주실래요? 우리가 업스타일을 하려면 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응? 후까시를 넣어야 하거든요. 이 후까시를 넣어야만 뽕이 빵빵빵 살잖아요. 그럴 때 이게 뽕이 빵빵빵 살 때는 왠지 그 풍성함 있잖아요. 왠지 그 부자가 되었다는 느낌이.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업스타일 같은 거 할 때는 정말 머리를 최대한 빵빵하게 살리잖아요. 왜 그래요? 풍성해 보이라고요. 또 있어 보이라고. 옛날에 그러잖아요. 머리가 빵빵하게 살면 어, 저 집은 좀 부잣집 사모님인가 보다. 저는 어렸을 적에요. 우리 저는 시골에 산골짜기에 살았지만 서울 사시는 그 할머니가 있었어요. 아주머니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 집에 올 때마다 항상 후까시를 빵빵 넣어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저는 이 다음에 커서 어, 헤어 디자이너가 되면 나도 우리 엄마 머리 저렇게 빵빵하게 후까시 넣어가지고 우리 엄마 머리도 이렇게 이쁘게 해줘야지 라고 제 소원이, 그래서 미용사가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에 와서 돌아와서 보니까 아, 이게 있어 보이는 머리라고 해가지고 업스타일 머리는 거의 빵빵하게 길을 세우잖아요. 신랑 신부 엄마가 얼마나 멋지게 잘 사나, 후까시를 많이 넣는 사람은 더 부자고 후까시를 조금 넣는 사람은 덜 부자라고 그렇게 옛날부터 내려왔던 거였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세상이 바뀌어서 후까시 이런 거 안 넣잖아요. 그렇죠? 이게 싱 넣는다고도 하는데 이렇게 싱을 넣으면 머리가 팍팍팍 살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싱 넣어봤죠? 정말 우리 손님들은요, 어, 진짜 제가요 축복받았나 봐요. 정말 우리 집 손님들은요 저를 스트레스를 안 줘요. 글쎄 제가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게 후까시를 넣어도 행복하잖아요. <laughs> 여러분 보세요. 제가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뭐요? 보이시죠? 이렇게 후까시를 넣어야만 뽕이 산다고요. 빵빵하게 살았잖아요. 이거를 묶을 때 자존심 머리를 팍팍 세워가지고 여러분 제가 한번 살려볼게요. 이렇게 해서요. 어떤 머리가 나올래나 궁금하죠? 이렇게 후까시를 넣은 머리는 싱을 넣었잖아요. 싱을 머리는 겉에만, 겉머리만 살살살살 빗어야 돼요. 그래야 우아한 머리가 나와요. 이렇게 전체 빗으면 이게 지금 싱 놓은 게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살살살살 아주 진짜 아주 뭐랄까 솜사탕 있잖아요. 여러분 솜사탕 드셔보셨죠? 솜사탕을 먹으면 살살살살 먹잖아요. 입에, 입에 들어가면 어때요? 살살살 녹죠? 근데 이 머리도요 정말 살살살살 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요 뽕이 살아가지고 진짜 이게 옛날에는 이 머리가요 진짜 귀족들만 했다라잖아요. 귀족들만. 저도 옛날에 이거 우리 서울에 사시는 우리 먼 친척 되신 아주머니가 이런 머리를 하고 어, 저희 집에를 한 번씩 오면요 저희는 기가 팍팍 죽는 거예요. 왜 그러겠어요? 있어 보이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파마도 못하고 쪽머리 하고 있는데 서울에서 오신 분은 어, 정말 완전히 그 큐티가 난다래요. 귀티 난다 그래요. 그래갖고 오니까 어, 제가 볼 때는 너무 부러운 거 있잖아요. 어, 저분은 얼마나 돈이 많으면 어, 저렇게 서울에서 오신 분은, 저는 원래요 서울에 살면 다 저렇게 멋지게 하고 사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소원이 어, 나도 서울 가서 살아야 되겠구나 해가지고 서울로 왔는데 서울에 오니까 사실은 전쟁터더라고요. 왜냐면 남들보다 잠도 적게 자야 되고 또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야 되고 또 남들보다 더 빨리 움직여야 되고 어, 그래서 저는 서울이 사실 이렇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적응도 안 되고. 왜냐면 이 서울이라는 데는 진짜 말 그대로 전쟁터. 어, 그래서 내가 어, 서울 사람들은 잠도 안 자고 일하나 보다. 아, 시골에는 해만 넘어가면 자는데 아, 도시는 잠을 안 자는 거야 글쎄. 나는 자고 싶은데. 그래서 내가 어, 도시는 참 무섭구나. 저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삶이 고달픈 거구나. 그래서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요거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이렇게 똥머리식으로. 이게요 사실은 업스타일 할 때도 이 머리를 많이 이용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거 핀 있잖아요. 응? 저 같은 경우는 실핀 있어요. 실핀으로 하나를요 탁 집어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하면 살살살살 해줬잖아요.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그러면 정말 이게 우아한 머리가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 옆에 좀 약간 내려왔죠? 이런 것도 옛날에 이게 해서 보면 뭐 실핀으로요. 제가 하나만 꽂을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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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죠? <laughs> 이렇게 해서요 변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옛날에 보세요. 아까 하기 전하고 후하고 보면 어떠세요 여러분? 머리만 보세요. 머리만 참 이렇게 보면 뽕을 확 누르니까 뽕을 확 누르니까 어떠세요? 네? 이렇게 살살살살 겉에만. 그래서 이렇게 가끔 보면 이렇게 아름다운 머리 하고 다니시는 분 있잖아요. 예, 옛날에는 이렇게 좀 싱을 잔뜩 놓고 다니는 사람들이요, 부잣집 사모님이었었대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싱을 못 놓고 어떻게 했어요? 비녀를 꽂고 쪽졌잖아요. 비녀도 좋은 비녀를 꽂나요? 그 양은으로 된 걸 꽂았잖아요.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좀 가난해가지고요. 내가 볼 때는 은이 아니고 은같이 생긴 양은이었던 것 같아요. 그 비녀를 꽂고 다녔거든요. 제가 시집 올 때까지도 우리 엄마 지금 연세가 구십팔 세지만 그렇게 이렇게 파마 한 번도 몇 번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미용을 하고 나서 엄마 파마 해드리고 지금까지 엄마 내가 커트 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엄마는 늘 시골에서 예쁜 머리 한번 못 해보고 살았는데 그래도 막내딸인 제가 있어가지고요 행복하대요. 저는 그걸로 만족해요. 한 번이라도 제 손으로 우리 엄마를 커트해 줄 수 있고 파마 한 번, 한 번이라도 해줄 수 있었다는 게 저는 매우 만족해요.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멋지고 좀 풍성한 머리를 했잖아요. 저도 이런 머리 하고 싶은데 아직 용기가 안 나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심심할 때 저처럼 인형놀이 한번 했다 생각하고 저랑 이번 시간에는 좀 즐겼다라는 생각하세요. 이쁘잖아요. 이런 머리 언제 구경을 해요. 제가 간혹 이렇게 재밌는 머리 한 번씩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제 방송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제 방송이 즐거우셨다면 잊지 않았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늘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행복할 거예요. 왜? 영원쌤이 여러분 곁에 있잖아요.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할게요. 감사합니다.